우리가 왜 그 제안을 받아들여야 하는 거지?
미수를 주마.
미수?
모르나?
그거잖아. 구미의 친척 같은 거. 꼬리가 난 차크라 덩어리가 구현화된.
그러니까 그게 뭐냐고!
모르나? 그러니까 구미의 친척 같은 것이다. 원래는 초대 호카게가 모아두었던 미수. 꼬리가 난 차크라 덩어리가 구현화된 생물이 미수다.
그러니까 그게 뭐냐고!
구미의 친척 같은 것이 미수다. 꼬리가 났고 차크라가 구현화된
미수!
이 세상에 미수는 9마리가 있습니다. 그것을 전부 모은다면 발기가 풀리지 않을 정도로. 지금의 목적이 바로 그 차크라 괴물 미수다. 중국의 차크라 변기라고 생각해도 된다.
우리가 왜 그 제안을 받아들여야 하는 거지?
미수를 주마! 아, 사스케, 이야기가 안 끝난다.